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돈세영이 2차전지를 모두 다 욕할 때 LG화학을 과감하게 바닥을 찍어주고 저도 매수했고요. LG화학 바닥 매수자여, 무엇이 두렵냐 이겁니다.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제가 3년 그냥 묻어두라고 했죠. 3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매수한 거는 진짜 황금을 잡은 거예요. 그 이유는 다시는 27만원대 바닥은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다만 미래차는 전기차가 지배는 할 건데 그게 쉽게 가진 않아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엔진차가 역사가 몇백 년이죠. 100년이 넘는 그 기술이 한 번에 없어지진 않습니다. 기존 인프라도 깔려 있을 거고 아직 엔진차로 투자한 돈을 회수 못한 그런 글로벌 기업도 있을 거고요. 우리가 안 보이는 그런 세력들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미래차는 전기차가 지배하는 거는 저는 100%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는 제조가 너무 단순합니다. 엔진차를 한 방에 잡은 게, 엔진은 전기차와 엔진차의 틀린 점은 뭐냐? 물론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지만 가장 우리가 놓치는 부분은 뭔지 아세요? 엔진과 DC 모터입니다. 엔진이 발전하면서 글로벌 1등 회사, 2등 회사 이런 유명한 회사들이 나왔죠. 현대차가 매우 힘들게 따라붙었습니다. 이제는 엔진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전기차 배터리 차는 배터리도 중요하지만 DC 모터가 중요합니다. 이 모터의 발전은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같이 발전했어요. 다만 전기차가 DC 모터가 엔진차를 바꿔주기 때문에 이 DC 모터는 엔진이 모터를 못 따라옵니다. 제가 전기쟁이 아닙니까? 전기기사. DC 모터는 잘 관리만 하면 고장도 안 나요. 그리고 소음도 없어요. 매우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전기차 모터를 가장 잘 만드는 회사가 어딘지 아십니까? 제가 집중 투자한 LG전자. LG전자가 가장 잘 만듭니다. 모터에 대해서 많이 알아요. 그 큰 흐름을 잘 읽는다면 엔진차는 결국엔 전기차 미래의 지배를 당합니다. 결국에는 나중에는 쪼그라들면서 상징성으로 갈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이 매우 길게 갈 겁니다. 저는 그런 게 보입니다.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LG화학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지만 그 속도는 예전처럼 빠르진 않을 거예요. 잘 생각하시고 중단타를 치시던지, 아니면 어차피 미래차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그냥 나는 단순하게 묻어둔다 생각하면 27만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3년 동안 묻어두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LG화학을 제가 추천했던 이유는 전기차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배터리 때문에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LG화학에는 바이오라는 숨은 보석이 있어요. LG화학을 바닥에 운 좋게 매수하신 돈세영 가족분들은 그냥 고하시면 됩니다. 무엇이 두렵습니까? 제가 가치 분석을 이따 해드릴 텐데 다시 100만원 황제주로 복귀할 겁니다. 그 시간은 꽤 오래 걸릴 겁니다. 한 3년 예상을 하거든요. 3년 동안 100만원 간다면 투자할 만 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깨알 자랑을 하겠습니다. 8월 8일 날 이렇게 방송을 했고요. 과감하게 LG화학 얼마에 매수할까? 싼 가격이 호재다. 이게 뭡니까? 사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싸게 매수했는데 언제 매도할까? 운 좋게 매수했다. 좀 겸손을 떨었고 단타는 매도 준비를 하시고 장타는 보유해라. 지금도 똑같습니다. 중단기 전략을 하시는 분은 이만큼 바닥에서 한 20%대 올랐는데 굵직하게 팔았다가 또 조정받으면 또 사고 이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에 예전처럼 100만원 안 갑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갈 거예요. 왜냐하면 전기차가 빠른 속도로 엔진차를 잡아먹지는 않습니다. 세상도 보셔야 돼요. 다만 결국에는 미래차가 전기차가 되는 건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면서 투자해야 됩니다. 우리는 LG화학을 무조건 샀다 팔았다 하든지 장기 투자를 하든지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뭐 자랑할 만 하지 않습니까, 돈세영? 돈세영이 유튜브가 10,000명이 안 되지만 3년 동안 바닥을 잡아준 종목이 꽤 많습니다. 돈세영의 자랑, 최근에는 두산이었고 두산 7만원대 잡아드렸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4만원 아래 잡아드렸죠. 최근에는 LG전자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쎄트렉아이 최근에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제가 3만원 아래대 이야기한 겁니다. 물론 100% 이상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는데 소형주들은 큰 굴곡이 있습니다. 하지만 쎄트렉아이 나중에 보십시오. 10만원 결국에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돈세영이 미래를 잘 봅니다. 신기가 좀 있습니다. 돈세영이 30년 그런 세상을 미래를 30년 동안 보다 보니까 세상이 많이 보여요. 저를 좋아하는 팬들은 저 이런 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직까지 소문이 안 나서 10,000명이 안 됐는데 소문이 안 났을 때 우리끼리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됩시다. 민주당 금투세는 우리가 강력하게 막아야 됩니다. 모르겠습니다. 금투세만 우리가 방어하고 금투세 폐지만 할 수 있다면, 최소 유예만 할 수 있다면 대한민국 주식이던 미국 주식이던 저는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저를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힘이 있어야 우리 가족들이 다 같이 부자가 되는 겁니다. 좀 선전 좀 해주시고, 유일하게 안 하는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저는 끝까지 안 하렵니다. 나름대로 자존심 있는 사람입니다. 끝까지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고 딴 거를 할 생각인데 열심히 합시다. 좀 역경이 있고 파도는 있지만 저는 꼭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미래를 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27만 8,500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저도 뭐 꽤 많이 매수했죠. 그러니까 34만원 23%대 상승을 했더라고요. 중단기는 뭐 30% 수익에 만족하고 매도하고 분명히 조정이 또 있을 거예요. 한 번에 안 갑니다. 한 번에 안 가요. 다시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27만 6,500원 남들이 절망 속에 빠졌을 때 27만 6,500원 다시 여기까지는 안 내릴 것 같아요. 30만원이 바닥이든지 그러겠죠. 그러니 다시 27만원대 산다는 거는 욕심이에요. 그러니 조정이 있어도 뭐 30만원 근처 이런 때 과감하게 다시 매수하는 전략. 난 머리 쓰기 싫다. 나는 그냥 바닥에 매수했기 때문에 그냥 간다 그러면 장기 투자하세요. 3년 동안 묻어놓으시면 100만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 주식입니다. LG화학 기본적인 분석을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24조, 그리고 PER이 31배. PER이 꽤 높죠? 높은 거예요. PBR은 0.81배. PBR로 보면은 싼 겁니다. 그러니 어찌 보면 중단기로 41만원대까지 도전해 볼만 한 위치입니다. 배당이 1.11%. 하지만 26년 영업이익이 엄청 올라오거든요. 이때 2배, 3배, 뭐 한 5%대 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세상을 보지 마세요. 2년 뒤의 미래를 보셔야 됩니다. 이따 같이 분석을 해드릴 텐데 2년 뒤에는 놀라운 실적이 나옵니다. 지금 기준에서 투자하는 거는 하수 뒤에 하는 겁니다. 한 3년 미래를 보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과감하게 바닥을 찍었지 않습니까? 제가 과감하게 미래의 실적을 보면서 이 정도면 바닥이다. 운 좋게 맞췄죠? 어느 정도 실력은 있는 겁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다시 뛰는 2차전지주, 주가 바닥 기대감에 일제히 급등했다. 저가 매수에 몰린 2차전지주 들썩. 그리고 LG 엔솔 6.2%, 에코프로비엠 8% 동반 성장을 했다는데 저는 쭉 가지는 않는다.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얼마까지 갈 거는 신의 영역이라 잘 모르겠고 한 번에 갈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쉴 만큼 쉬었다. 다시 달리는 2차전지주. LG 에너지솔루션이 27%대, LG화학이 24%대. 그러니까 돈세영이 바닥대 추천한 게 맞죠? 포스코퓨처엠이 21%, 삼성 SDI가 21%, SK이노베이션이 18.96%, 에코프로비엠이 10%, LNF가 5%대. 대형주를 사세요. 특히나 저는 LG화학을 추천하는데 LG화학이 아니면 LG에너지솔루션을 사세요. 저번 방송에도 그렇게 이야기했죠. 대장을 사라. 대장을. 미국 기준금리 인하 수혜주라고 하고요. 미국 대선이 있는데 해리스가 지금 당선이 좀 유력해요. 별 차이 안 나지만 만약에 민주당 해리스가 된다면 전기차 친화적이기 때문에 전기차 바람이 불 수 있고 실적이 좋아요. 배터리 화재가 기회이면서 또 우려 공존하고 있죠. 왜냐하면 인천과 용인에 화재가 났는데 다 중국 거라고 합니다. 뭐 해외 거라고 하는데 아니 해외가 뭐야, 그냥 중국 거지. 중국 까야죠. 국산은 제가 이거 설명했죠. LG 에너지 솔루션이 LG화학 때 그때 이미 한 3년 전에 화재가 크게 났어요.
그래서 2조를 배상하고 난리 났거든요. GM 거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미 어느 정도 기술 개발을 했고 LG 에너지 솔루션은 화재가 별로 안 날 거예요. 중국 애들은 너무 빠른 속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모든 중국 제품이 불날 가능성이 많다. 왜냐면 LG화학도 불이 났으니까요. 기술 개발이 되면서 이런 화재가 없어질 것 같아요. 국산 전고체도 기대. 전고체가 화재가 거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전고체가 실용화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경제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LFP, 이 예전 배터리 전고체 말고 이게 또 다른 기술이 발전되면서 뭐 열을 식혀주는 방열기판이라든지 이런 기술이 서로 상호되면서 전고체가 꼭 필요 없이 배터리가 발전할 수 있어요. 그러니 전고체를 믿을 필요는 없다. 중국도 빠른 상용을 하고 있다니까요. 가봐야 알겠죠. 어차피 미래는 전기차다. 미래의 차는 전기차가 지배한다. 엔진차는 저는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엔진차는 너무 복잡해요. 엔진이 발전이 돼봐야 전기 모터를 못 이겨요. 전기 모터가 그만큼 성능이 좋아요. 엔진이 전기 모터를 못 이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와 전기 모터와 연결하면 부품이 10분의 1로 줄습니다. 조립 과정이 쉽기 때문에 엔진차가 전기차와 가격 경쟁에서 못 이기는 거예요. 전기차가 분명히 세계를 지배한다고 생각해요. 당분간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폼입니다. 그런 거를 세상을 볼 줄 아셔야 돼요. 일시적인 수요 둔화다. 그러나 시간은 좀 걸린다. 왜냐면 전기차도 단점이 있어요. 화재도 일어나고 전기차 충전하는 인프라도 깔려야 되고, 그리고 가격도 지금은 비싸요. 배터리 가격이 더 내려와야 돼요. 단점은 전기차 화재 이런 게 있는데, 전고체라는 이런 또 새로운 기술이 있고, 또 냉각 기능, 방열판 이런 기술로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전기차 화재는 돈생이 보기에는 한국 배터리의 기회다. 거의 중국에서 화재가 나기 때문에 그런 신뢰가 무너지면 누가 중국 걸 삽니까? 의외로 한국 배터리가 수요가 증가하면서 중국 경쟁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국산 점유율이 증가가 가능하다. 미래 실적이 가장 중요하겠죠. 제가 바닥을 잡아준 그 데이터가 미래 실적이 있어요. 보면 24년 매출은 8%대 줄죠. 영업이익은 2조대가 나오는데 25년 매출이 거의 20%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100%가 늘어나죠. 바닥을 잡아준 기준이 이거였잖아요. 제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주식은 1년 선행을 하고 큰 악재가 나면서 끝없이 하락을 했어요. 27만원, 27만원도 잠깐 무너졌는데, 그래서 제가 바닥을 예측한 거예요. 미래 매출을 보고 미래 영업이익을 보고, 그리고 26년 또 15% 성장을 하죠. 영업이익은 26년도 이렇게 성장합니다. LG화학은 한 번에 가지 않을 건데 어느 정도 조정받으면 또 과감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거는 그냥 일시적으로 가는 건 아닙니다. 이 데이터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을 82%대 갖고 있어요. 이 물적 분할이 악마형으로 되는데 사실 물적 분할 때문에 빠진 건 아니에요. 20% 차지를 한다 하지 저는 빠질 때 빠진 거예요. 그거를 잘 모르시죠. LG화학을 얼마 때 샀다고 했습니까? 5년 전인가? 제가 16만 9천원대 산 사람이에요.
여기서 돈을 많이 번 거예요. LG화학에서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또 유튜브를 3년 전부터 시작했는데 LG화학을 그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고 2차전지 세상을 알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은 물적분할을 했고 LG화학이 82%대를 갖고 있어요. 세계 1위입니다. 24년 매출이 21%대 주고 적자는 안 나요. 1조 4천억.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적자가 안 난다. 25년 27%대 고속성장을 해요. 내년이죠. 영업이익은 2배로 늘어납니다. 3조 9천억. 그리고 26년은 29% 조의 영업이익이 나와요. 미래 실적이 100% 맞지는 않아요. 하지만 기준이 있어요. 사업계획을 짤 때 계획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예요. 저는 어느 정도 80%대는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 LG 에너지 솔루션보다는 LG화학을 선호하지만 LG 에너지 솔루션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LG 에너지 솔루션을 매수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둘 다 똑같아요. 저는 지금의 위치가 바닥이었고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또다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가 보이기 때문이에요. LG화학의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24조예요. 26년 미래를 땡겨와서 제가 기준을 잡았는데 현재가 34만원인데 돈세영이 가치를 분석해보니까 96만원까지 무난히 상승하게 돼 있어요. 96만원이 적정가라는 거예요. 물론 2년 뒤에 미래입니다. 지금 아니에요. 그러니까 2년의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 넉넉하게 3년을 투자하자고 하는데 2년 안에 갈 수 있어요. 100만원이. 보는 세상은 바이오 세상이에요. LG화학이 바이오의 진심입니다. 이게 바이오가 돈이 되지 않습니까? 바이오의 대장은 LG화학이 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LG가 AI를 엄청나게 투자했거든요. 이젠 바이오도 AI가 만드는 세상이 왔습니다. 저는 그런 것까지 보여요. LG화학의 가장 중요한 거는 또 바이오도 있지만 2차전지의 진짜 주인은 LG화학이에요. 왜냐면 LG에너지솔루션 82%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빠질 타임 때 빠졌는데 물적 분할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런 좀 악마형으로 변한 거예요. 물적 분할 한 게 저는 하락이 한 20%밖에 차지한다고 생각해요. 빠질 타임 때 빠졌다. 저는 그런 게 보이거든요. 악마형으로 됐고, 왜냐면 LG화학이 물적 분할을 해서 했지만 많이 팔아먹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82%나 갖고 있어요. 82%의 가치는 현재가 79조입니다. 지금 24조니까요. LG화학은 가치에 비해 싼 거죠. 이해하셨나요? 100만원 시대는 다시 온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27만 추천했죠. 좋아하시는 팬들은 과감하게 많이 매수한 거로 알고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LG화학이나 LG에너지솔루션이나 차트는 비슷하게 갈 거예요. 하지만 저는 LG화학을 좋아하는 게 LG화학은 배당을 주기 때문이에요. LG에너지솔루션은 배당을 좀 늦게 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LG화학을 제가 더 좋아하는 거는 바이오가 있기 때문이에요. 뭐 26만원대는 안 했지만 27만원대 했으니까 여기서 추천한 거죠. 또 뭐 나름대로 바닥을 기가 막히게 잡아냅니다. 물론 실력일 수도 있지만 실력이 3번 4번 되면 실력이 아니겠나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두산도 제가 잡았고 LG전자는 아직까지 큰 재미는 없지만 LG전자가 만약에 상승한다면 LG전자도 제가 바닥을 잡아준 거고요. 그리고 두산, 한화, 에어로 그 뒤에 무수히 바닥을 찍어줬습니다. LG화학도 자랑인데 바닥을 찍어줬죠. 단기적으로 조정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조정이 예전 바닥 26만원까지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조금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갈 겁니다. 시간은 2년 이상, 저는 3년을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중단기를 투자하신 분은 30% 이익에서 좀 팔고 10% 조정만 들면 들어가고 뭐 이런 작전도 좋아요. 제가 LG화학을 5년 전에 투자할 때 16만 9천원대 저는 지그재그로 투자를 했어요. 굵직굵직하게 30% 수익 나면 팔고 10% 정도면 사고 그걸 무한 반복해서 3년 만에 2000%를 터뜨렸어요. 제가 LG화학으로. 중단기 투자는 굵직굵직하게 투자를 해야 돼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굵직하게 먹고 좀 조정을 받으면 그때 또 용기 내서 들어가는 지그재그 투자, 이런 굴곡을 타면서 투자를 하면 엄청난 복리 효과가 나와요. LG화학은 우리가 꼭 가져가야 할 그런 주식입니다. 지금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조정은 있을 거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지속적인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돈세영은 LG화학보다 LG전자를 템버거로 보고 있거든요. LG전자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당연하죠. 분명히 LG전자 템버거 터트립니다. 자, 여러분 희망찬 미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금투세는 우리가 목숨 걸고 막아야 됩니다. 전제 조건은 금투세를 막아야 된다. 그 전제 조건에 LG와 LG전자, 쎄트렉아이 뭐 수많은 돈세영이 추천한 종목은 결국에는 상승합니다. 화이팅!